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풀이해주는 채널 코푸리입니다. 2023년 3분기의 시작인 7월이 지나고 본격적인 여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뜨거운 태양의 열기와 같은 투자자들의 투심은 기나긴 하락장에서 사라진 지 오래이다 보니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사상 최저치에 근접해가고 있는데요. 오히려 사람들의 관심도가 낮아진다는 것은 불장의 시작 시그널이기도 하기에 내년에 비트코인 반감기와 맞물려 암호화폐 시장은 상승장 초입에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7월은 리플의 SEC와의 약식 판결 승소, 비트코인 현물 ETF 재신청 등 시장 전체에 상승세의 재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8월 역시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8, 9월에 SEC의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기대를 가져볼 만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2023년 8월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세계 경제 일정과 코인 및 재단 호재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예고된 소식들을 미리 알고 대응하는 것이 투자에 도움이 될 것이니 영상을 따라오시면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2023년 8월 세계 경제 일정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정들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경제 상황, 물가 등을 추측해 볼 수 있는 보조지표들입니다. 1일은 ISM 제조업 구매자 지수, 미국 노동부 구인 이직 보고서, 2일은 ADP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 원유 재고, 3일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 ISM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 4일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 비농업 고용지수 실업률이 발표됩니다. 1일부터 4일까지 많은 지표들이 발표되는데 지난달처럼 한꺼번에 몰아서 발표되는 감이 있어서 원래는 하나하나는 별다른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주지 못하지만 이 지표들이 모여 암호화폐 시장을 흔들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10일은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CPI는 그동안 꾸준히 하락하였으며 지난달에 3%에 진입하였기 때문에 이번에 2%대로 진입할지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연준이 최종 물가를 2%대까지 끌어내릴 것이라 생각되기 때문에 2%권으로 진입한다면 앞으로 금리에 대한 긍정적인 방향도 예측해 볼 만합니다. 12일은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를 선행하기 때문에 더욱 먼 미래를 예측하기 좋을 것입니다.
15일은 중국의 산업 생산이 발표됩니다. 중국의 경제 위기설이 꾸준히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소매 판매를 통해 이 주장에 대한 신빙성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미국 역시 소매 판매가 발표됩니다. 다음은 코인 및 재단 호재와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코인을 아우를 순 없고 국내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는 코인들 위주로 다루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1일은 도지코인의 아류라고 할 수 있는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의 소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190조 개의 토큰 물량인데 소각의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이비 도지는 디플레이션 상태 유지를 위해 지난 7월 13일에 1에서 2000조 개의 토큰을 소각할지에 대한 투표를 했고 소각으로 결정되어 그 시작이 되고 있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2일은 테조스 런던 meetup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테조스의 고유의 기능인 유동성 베이킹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DeFi 관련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가 오갈 것이라고 합니다. 라이트코인의 반감기가 진행됩니다. 이제는 비율이 줄고 있는 POW의 자존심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으며 현재 블록 보상은 블록당 12.5 코인이었으나 반감기가 지나면 6.25 코인으로 감소합니다. 반감기는 채굴자들의 해시 레이트 상승과 예상 유통량의 감소로 호재로 작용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반감기가 지나면 일정 시간 이후에 다시금 상승하는 경향이 있으니 지난 반감기의 차트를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3일은 이더리움 토론토 컨퍼런스가 진행됩니다. 2년째 진행되는 행사이고 이더리움과 관련된 대형 행사이니 이더리움이 현재 자리를 잡고 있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이번 8월은 역시 3분기다 보니 meetup과 AMA, 컨퍼런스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세본 것만 20개가 넘다 보니 대부분 체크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컨퍼런스에서 호재 발표를 할 수 있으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상 코풀이었습니다. 8월도 수익 내는 한 달 되세요.